제가 한번 뱀파이어 세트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참 겁나 힘들게 구했는데 친구가 칼이 있었거든요. 그래 친구가 칼을 직거래를 하게 해주었어요. 오늘 그거가 업된 영상 올릴 거예요. 예전에는 할 때 안 올렸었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살려주세요. 아, 근데 솔직히 뱀파이어 석궁 소리는 어, 슈팅스타처럼 살짝 비슷할 것 같고, 뱀파이어 소드는 그냥 쌩 이런 소리? 뭔가 삼백도 그런 소리 날 것 같아요. 일단 이펙트 그냥 빛이 나네요. 이렇게 생긴 거 일단 먼저 이쪽에 칼 옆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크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옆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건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, 빌려주신 분이 이 사람인데 이름이 데빌이에요. 그래도 다음 판. 이거 피물야. 근데 이거 스피드 버그더라고요.
음. 응? 아, 근데 렉이 진짜 심하. 아, 너무 안 걸리거든요? 응? 뭐더시다. 음. 저, 자, 일단 보안이 걸렸는데 그냥 총 한번 뽑고 가겠습니다. 어? 이게 뜨네? 일단 먼저 이렇게 생겼고요. 이 정도면? 음. 응? 칼 던져서 꽂히는 소리가 나. 음, 소리는 이런 것 같습니다. 아야. 아니, 에임이. 아, 렉! 렉이 쓰레기. 아니! 결국 개빡쳐서 딴 게임 하겠습니다. 어? 음, 뭐하지? 컬러 탈출하겠습니다. 가나디님! 가나디님! 깨우러 가야 돼. 가나디님!
네?
우리 컬러 탈출 영상 찍어요. 오셈. 아우, 시끄러워라. 업데이트를 했네? 치우고 강아지. 파란 포인트 수집. 음. 음. 좀 에반데? 오, 아, 현지템. 오, 수집? 어. 음. 음.
음, 뭔 말인지 모르겠다. 얘 판정이 좀 세서. 어. 어차피 십 분 정도, 십이 분 정도 끝날 거라. 이제 시작! 재밌다. 이쪽이 시작일 것 같아요. 오, 만족해. 처음 해야 돼. 뺏긴다. 야, 내 거야. 씨? 맞지? 아이씨, 뺏겼어. 뻑큐, 뻑큐. 울퉁불퉁하다, 울퉁불퉁하, 울퉁불퉁하다, 울퉁불퉁하, 아, 평평하다, 아, 평평하, 평평하다, 아, 평평하, 울퉁불퉁하다, 울퉁불퉁하, 울퉁불퉁하다, 울퉁불퉁하, 평평하다, 평평하, 평평하다, 평평하. 음, 아이, 셋. 아니, 한 사람이 핵 쓰는데? 아니, 밟았는데도 안 밟았어. 그냥 가면 되고, 점프하면 되네? 그냥 방금 그냥 안 된 건가? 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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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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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개. 오호. 역시 외국인이 만든 게임은 재밌어. 한국 버전은 아니지만 말이야. 오, 캐스트. 이렇게. 큐무 강아지? 음, 귀여워. 어, 어, 내 거야! 에. 음, 와프. 아이씨!